추석이 다가오면 마음은 설레면서도 걱정이 함께 찾아옵니다. 차례상 준비, 자녀와 손주에게 챙겨줄 선물, 오가는 교통비까지 생활비가 한꺼번에 빠져나가다 보니 즐거워야 할 명절이 오히려 부담으로 느껴지곤 하죠. 특히 올해처럼 물가가 크게 오른 상황에서는 더 무겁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년 동안 어르신 복지 상담을 해온 김정현 복지사입니다. 매년 명절이 되면 어르신들이 돈이 없어서 기차표를 못 잡았다, 이번에는 제사상 차리기가 겁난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소식을 전할 수 있어 마음이 놓입니다. 바로 정부가 생계급여를 평소보다 일찍 지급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상담을 오신 72세 김모 어르신도 이 혜택 덕분에 교통편을 미리 예약하고 손주 선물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작은 제도 변화가 실제 삶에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었죠. 오늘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도 놓치기 쉬운 명절 복지 혜택을 꼼꼼하게 챙길 수 있을 겁니다. 미리 알아두면 생활비에 숨통이 트이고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추석 전에 어떤 복지 혜택을 활용할 수 있는지, 실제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복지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올해 한가위를 앞두고 정부가 내놓은 가장 큰 변화는 바로 기초생활수급자 생계급여의 조기 지급입니다. 평소 매달 20일 전후에 입금되던 생활비가 이번에는 최대 열흘 이상 빨리 지급됩니다. 단순히 날짜만 앞당긴 것 같지만 명절 준비가 한창일 때 이 돈이 일찍 들어온다는 건 실제 생활에 큰 차이를 줍니다. 차례상 장보기, 손주 선물 마련, 교통비 결제 등 목돈이 한꺼번에 나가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며칠 일찍 받는 게 얼마나 다르겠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할인 기간에 미리 장을 볼 수 있고 교통편을 서둘러 예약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현장에서 만난 어르신들 역시 기차표를 미리 잡아 마음이 놓였다, 제사상 재료를 세일할 때 살 수 있어 한결 수월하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올해처럼 물가가 높게 오른 상황에서는 이 몇 일이 어쩌면 한 달 생활비를 버는 것만큼이나 소중한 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정부의 이번 결정은 작은 변화 같지만 어르신들의 명절을 한결 따뜻하게 만드는 실질적 지원으로 평가됩니다.
2025년은 기초생활수급자들에게 유난히 반가운 해입니다. 정부가 기준 중위소득을 상향하면서 생계급여 금액도 역대 최고 수준으로 올랐기 때문입니다. 1인 가구 기준으로는 약 76만 원, 2인 가구 129만 원, 3인 가구 166만 원, 4인 가구는 203만 원 선으로 지난해보다 평균 6%가량 인상된 수치입니다. 물가 상승으로 체감되는 생활비 부담을 감안하면 이 정도 인상폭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기준 중위소득 30% 이하로 선정된 기존 수급 가구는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기존 계좌로 자동 입금됩니다. 새로 자격을 갖춘 분들도 주민센터에 기본 서류를 제출하면 비교적 간단히 심사를 거쳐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 추석에는 이 인상된 금액이 평소보다 열흘 이상 일찍 지급됩니다. 예년이라면 20일 전후에 입금될 돈이 올해는 9월 초부터 순차적으로 들어오니 명절을 앞두고 필요한 비용을 더 빨리 확보할 수 있는 셈입니다. 주민센터 복지과에서는 입금이 늦어지는 경우가 간혹 있으니 추석 전까지 확인이 안 되면 즉시 문의해 달라고 당부합니다. 조기 지급이 단순히 날짜만 앞서는 것이 아니라 인상된 금액이 그대로 빠르게 지급된다는 점에서 수급자 입장에서는 두 배의 도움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물가가 크게 오르는 시기, 이 조치는 단순한 행정 편의가 아니라 명절을 안정적으로 준비하도록 돕는 실질적 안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의 지원만큼이나 놓치면 아까운 것이 각 지방자치단체가 자체적으로 마련한 명절 위로금입니다. 서울시는 올해도 온누리 상품권 10만 원을, 일부 자치구에서는 농산물 꾸러미를 따로 챙겨드립니다. 부산은 현금 5만 원 혹은 10만 원 상당의 농산물 세트를, 경기 수원용인 등지에서는 지역 화폐로 5만 20만 원을 지급하기도 합니다. 전북과 경남의 몇몇 시군에서는 쌀, 제철 과일, 한우 등 20만 원 상당의 꾸러미를 제공해 차례상 비용을 크게 줄여줍니다. 대부분의 경우 기존 수급자 명단을 기준으로 주민센터에서 일괄 지급하지만 읍면 동별로 금액과 지급 방식, 지급 시점이 다르므로 반드시 거주지 홈페이지나 주민센터 공지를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실제로 군산에 거주하는 80대 박모 어르신은 구청에서 문자로 알려줘서 바로 상품권을 받을 수 있었다며 덕분에 시장에서 과일을 미리 사두니 한결 마음이 놓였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절차로도 큰 실질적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주변 이웃과 가족에게도 꼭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단, 신청 기간이 짧게 공지되는 경우가 있어 나중에 알아봐야지 하다가는 놓치기 십상입니다. 이번 명절 위로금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지역 공동체가 어르신들의 명절을 함께 준비하는 따뜻한 마음이 담긴 지원이라는 점에서 더욱 값진 의미를 가집니다. 명절에 필요한 비용이 생계급여만으로 충당되지 않을 때 다른 복지 제도를 함께 활용하면 한층 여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주거 위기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긴급복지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병원비나 임시 주거비를 단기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어 예기치 못한 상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에너지 바우처를 통해 겨울철 난방비와 여름철 냉방비를 지원받을 수 있으며 문화누리카드로는 공연영화 도서 등 문화생활 비용을 보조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급여, 건강보험료 경감, 주거급여 월 최대 35만 원, 교육급여 학용품 교재비 지원, 해산 장제급여 등은 연중 신청할 수 있는 제도로 명절을 계기로 다시 한번 점검해 볼 만합니다. 특히 차상위계층이나 새롭게 수급 자격을 얻은 가구는 주민센터에서 상담만 받아도 본인 상황에 맞춘 맞춤형 복지 지원을 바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명절 전후는 주민센터가 평소보다 혼잡하니 가능하다면 온라인 정부24 서비스를 통해 미리 확인하고 신청하는 것이 시간을 아끼는 비결입니다. 이처럼 제도를 적절히 병행하면 단순히 명절 한두 날만이 아니라 겨울까지 이어질 생활비 압박을 줄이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준비한 추석 복지 혜택은 매우 다양하지만 신청 기간이 짧거나 절차를 잘못 이해하면 쉽게 놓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명절 위로금이나 추가 지원 제도는 지역별로 공지 시점이 다르고 며칠 안에 마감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명절 끝나고 천천히 알아봐야지라고 생각하다가 기간이 지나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매년 반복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고 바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방법은 거주지 주민센터 공지를 수시로 살펴보는 것입니다. 주민센터 현관 게시판이나 안내문에도 공지가 붙지만 최근에는 각 시군구청 홈페이지, 공식 SNS 계정, 문자 알림 서비스를 통해 더 빠르게 안내되기도 합니다.
특히 문자 알림은 한 번만 신청해 두면 새로운 복지 소식이 나올 때마다 휴대폰으로 바로 알려주어 매우 편리합니다. 지자체별로 알림 신청 방법이 다를 수 있으니 주민센터를 방문할 때 직원에게 복지 문자 알림 신청을 하고 싶다고 한마디만 하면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명절 위로금이 대부분 자동 지급된다고 해서 안심만 하고 기다리면 안 됩니다. 주소지 변경이나 계좌번호 오류 또는 세대 구성 변동 같은 이유로 지급이 누락되는 경우가 실제로 종종 발생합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사이 온라인 모바일 신청이 확대되면서 서류상의 작은 오류가 지급 지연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늘었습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추석 전 최소 12주 전에 주민센터에 들러 본인의 수급자 등록 정보와 계좌가 정확히 입력되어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복지 혜택을 제대로 챙기기 위해서는 가족 이웃 간 정보 공유가 중요합니다. 주민센터 직원들에 따르면 한 분이 혜택을 받으신 후 이웃에게 소식을 전해 주변 어르신들이 함께 신청했다는 사례가 많다고 합니다. 복지 정보는 언론 보도보다 지역 커뮤니티나 주민센터 소식을 통해 먼저 알려지는 경우가 많아 서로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만약 복지 정책이나 신청 절차가 어렵게 느껴진다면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진행하는 복지 상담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담당 직원이 개인의 소득 재산 가구 상황을 종합적으로 살펴보고 받을 수 있는 혜택을 한눈에 정리해 줍니다. 이를 통해 단순히 추석 위로금뿐 아니라 에너지 바우처, 긴급복지 지원, 주거급여 등 연중 신청 가능한 다른 지원 제도까지 함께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복지 혜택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찾아야 얻을 수 있는 권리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명절을 앞두고 정부와 지자체가 마련한 다양한 복지 제도는 단순히 금전적 지원을 넘어 우리 사회가 함께 나누는 따뜻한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일부 어르신들은 내가 도움을 받아도 될까? 괜히 주위 시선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신청을 망설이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복지 제도는 국민 모두가 당당히 누릴 수 있는 권리이자 오랜 세월 사회를 위해 세금을 내고 기여해 오신 분들에게 마땅히 돌아가야 할 안전망입니다. 부끄러워할 필요도 미안해할 이유도 없습니다. 생계급여의 조기 지급 덕분에 미리 차례상을 준비하고 지자체 위로금을 통해 교통비나 선물 비용을 덜 수 있다면 그 자체로 가족과 함께하는 명절이 훨씬 여유롭고 풍성해집니다. 무엇보다도 경제적 이유로 명절을 즐길 수 없다는 불안에서 벗어나 오랜만에 모인 가족과 마음 편히 웃으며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이 큰 가치입니다.
이러한 지원을 통해 어르신들은 단순히 금전적 여유뿐 아니라 마음의 안정과 존중받는 시민으로서의 자긍심을 되찾게 됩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회는 다양한 복지 제도를 통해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존엄한 삶을 이어가실 수 있도록 여러 지원책을 마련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제도가 아무리 좋아도 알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이 여러분께 빠르고 정확한 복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명절 준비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알찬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지원 소식을 누구보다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가오는 한가위가 여러분 모두에게 따뜻함과 행복이 가득한 시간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복지 혜택을 마음껏 활용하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웃음 가득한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복지 소식과 전략 팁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셔서 앞으로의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